자, 25번 보겠습니다. X가 0보다 큰 정의된 fx가 이렇게 극한값으로 정의되어 있어요. 그럼 이 극한값은 뭡니까? 이것이 1보다 크냐, 작으냐, 1이냐에 따라서 값이 달라지는 거죠. 자, 이건 뭡니까? 결국에 자, 크게 써보면 자, 5분의 x가 1보다 크면 뭡니까? 5분의 크면 이게 무한대로 가서 자, 5분의 x의 n승, 5분의 n승, n승으로 나눠주면은 여기 1 되고 여기는 0으로 가고 요거는 뭡니까? 5분의 n승만 5분의 x만 남죠. N으로 나눠주면 하나 남고 이것도 뭡니까? 5분의 n으로 나눠주면은 무한대로 가는 걸 나눠주니까 0으로 가서 결국에 남는 게 5분의 x만 남는 거죠. 그 다음에 뭡니까? 이게 5분의 x가 1이면 5분의 x 1이면 뭐 1, 1 돼갖고 여기는 뭡니까? 2분의 1 되고 2분의 1 돼서 2x 플러스 1이죠. 자, 그 다음에 뭡니까? 5분의 x가 1보다 작으면 1보다 작으면 이게 뭐 n으로 가면 뭐 이게 0으로 가지죠. 그러면 결국에서 1이고 자, 이것도 뭐 0으로 가서 남는 건 2x만 남는 거죠. 그래서 fx의 함수가 결국에는 이럴 때는 세 쪽으로 나눠지는 거죠. 그럼 뭡니까? 이게 k equal 5를 만족하는 양의 개수. 이때는 뭐 1번, 자, 이걸로 뭐 1번, 2번, 3번을 해봅시다. 그럼 1번일 경우에는 뭡니까? 1번일 경우에는 fx가 5분의 x니까 5분의 x니까 뭡니까? 이게 k가 5 되려면 x가 뭐 돼야 됩니까? X가 f의 25가 5분의 x 25 돼서 5가 돼주는 거죠. 그럼 뭡니까? K가 이때 k가 25라는 거 하나 얻었고 그 다음에 2번 식에 보면 2번 식에는 fx가 뭡니까? Fx가 2분의 2x 플러스 1이죠. 그럼 이때는 뭡니까? 이게 x가 fix 되어 있는 거죠. X, 이때는 x가 5라는 얘기죠. X가 5, 그죠? 그럼 x 5 넣어서 뭡니까? X에 5 넣어서 5 넣으면 뭡니까? 2분의 11인 거잖아. 그럼 이게 결국에 5 되려면 이게 다르죠? 아니, 그게 x의 5가 2분의 11 되니까 이게 뭡니까? 5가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5일 때 딱 이건 fix 되니까 x가 5일 때 이거 넣어야 되니까 다른 건 넣을 수도 없는 거죠. 5일 때 5 안 되는 거죠. 그럼 이때는 2번은 k 값 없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3번은 뭐 3번은 fx가 2x니까 뭡니까? 이게 2x가 뭐 돼야 되는 거? 5 되려면 x는 뭡니까? 2분의 5를 가면 뭐 2 곱하기 2분의 5에서 5 돼주죠. 그러면 k 이때 k 값이 2분의 5다, 그죠? 그럼 5와 두 개 합치면 합은 뭡니까? 5 플러스 2분의 5 하면 뭡니까? 이게 2분의 50 플러스 5에서 2분의 55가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극한 성질을 이용할 줄 아느냐 그런 문제였습니다.